자, 번님들 반갑습니다. 농부 세르게이 5월 25일 일요일 영농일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세르게이 농은 오늘 이 농장에 그레이트 점보 넘미배 복숭아 봉지 씌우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 가온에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모두들 이렇게 협조해 주신 우리 형님, 형수님, 그리고 베트남 외국인 인력분 정말 감사합니다. 원래 어제간에 농부 세르게이 소비자에게 출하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가지고 최상의 상품으로 소비자에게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형님, 계란 아이고 판매하는 게 낫지 작업하겠습니까?
힘드네, 농사 짓는 게. 사람 손이 참 무섭다.
<laughs> 우리 둘째 형님은 오늘 일당 뭐 한다고 계속 하던데 괜찮습니다.
아, 동생, 이 봉지 사는 거 진짜 힘드네. 와, 이 한 개 사는데 60이나 나는 오늘 400개밖에 못 사니.
400
바깥도 못 했습니다.
바깥 형님은 뭐 백돌 사고 도둑 사는 게 좋은데 그거 사가지고 동생 또 못해주있어요.
3,500짜리 사다가 이거 60원짜리 예, 안 되겠습니다.
60원짜리 못 사겠습니까? 자, 우리 부국동 큰형수님 오늘 할만하면 어떻습니까?
아유, 야, 평소에 안 해보다 내 인생 처음으로 해보는데 참 농사 짓는 게 보통 일이 아니네요.
아이,
어쩌든지 올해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이모님도 참, 이야, 이렇게 정성스럽게 잘 사주시니까.
예, 멋진 체험합니다.
예. <laughs>
멋진 복숭아 보면서 농부들 수고를 고맙게 생각합니다.
야, 누나 할만한 어떠노? <laughs> 손 못 빠진다고? 목 빠진답니다, 누나가.
400개 했습니다, 400개.
<laughs> 자, 번님들, 신선히 먹는 청도복숭아 넘비배 그레이트 점보 최상의 상품으로 번님들에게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번님들, 농부 세르게이에게 힘찬 용기와 격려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
춤을 추어요. 행복한 춤을 추어요. 잊어버려요 당신의 슬픈 이야기들을.
자영, 봉지 살만합니까? 야? 봉지 살만합니까?
많이 덥지도 안 하고.
누나 할만하나?
아이고, 좋다. 복숭아 농사 잘 지었네. 대풍 되세요. 아따, 복숭아 좋다.
아, 오늘 1등 일꾼 맹맹소 잘 사고 있습니다.
아, 아니에요. 원래 돈 많이 사이소 이걸로 병 안 하게.
네네.
네. 부자 되세요.
아, 오늘 2일차 지금 이 농장에 지금 넘미백 그레이트 점보 마지막 한 나무 남았습니다. 대! <laughs>